피고인 곽종근은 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날 공공 시 이십 분부터 공공 시 오십칠 분경 그 특수임무단장 김현태 그리고 일 여단장 이상현에게 건물 유리창을 깨고서라도 국회 본관 안으로 진입하라. 국회의원 백오십 명이 넘으면 안 된다. 본회의장 문을 부수고라도 안으로 들어가 국회의원들을 밖으로 끌어내라. 대통령님 지시다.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라도 안으로 들어가서 다 끄집어내라. 전기라도 차단하라. 뭐 이런 지시를 했다고 공소장에 있는데 증인 이게 맞습니까?
이게 지금 여러 상황이 혼재되어 있고 이상현 장군이 한 말이 있고 칠공칠 특임단장이 한 말이 있고 또 아닌 말도 있고 이게 다 여러 상황을 한꺼번에 적었는데 분명한 것은 제가 이거를 하라고 지시한 게 아니고 그 대통령님과 김용현 전 장관이 저한테 지시한 내용을 참모들과 현장에 있는 지휘관하고 논의하는 과정의 내용이 그대로 써 있습니다.
예. 음,
결론적으로는 제가 그것을 국회의사당 들어가서 이렇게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것을 하지 말라고 지시를 해서 중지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 내용이 어떻게 인지하게 돼 있었냐면 그때 당시 상황은 저는 이렇게 전투통제실에서 이렇게 앉아 있어서 앞에 화면을 보고 이렇게 지휘를 하고 있었고 칠공칠 특임단장은 현장에 나가서 현장 밖에 있었고 그 다음에 일공수 여단장은 지휘 차량을 타고 국회에 있는 밖에 있는 차량 안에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저는 칠공칠 특임단장한테는 비화폰으로밖에 지시할 수가 없었고 나머지는 저도 그 중간에는 몰랐는데 나중에 알았는데 이, 이 마이크를 지금 이렇게 켜 있지 않습니까? 이게 시작할 때부터 이 마이크가 이제 명령하다 할 때 이게 켜 있었는데 이걸 안 끄고 그대로 끝날 때까지 그대로 뒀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얘기하는 것, 장관 지시하는 것, 뭐 대통령 지시받고 막 얘기하는 것 이런 내용들이 명령하달 때부터 끝날 때까지 예하 전, 전체 인원들까지 이게 라이브로 생방송이 돼버렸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일여단장은 지휘통제실에서 들렸던 스피커 방송이 자기 차량 스피커로 그대로 연동이 돼서 거기서 막 안 내용들이 다 생중계에서 넘어갔던 모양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말이 같이 일부는 전파가 돼서 들은 사람, 그래서 칠공칠 특임단장 같은 경우는 이 전체 내용을 그때 당시는 몰랐고 제가 전화로 하는 사항들을 막 지시받고 하는 사항들을 이해해 있어서 정도의 차이가 좀 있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증인, 그러니까 지금 상황 정 말씀을 해주셔서 잘 이해가 됐는데요. 그냥 간단하게 하면 어쨌든 이 공소장에 있는 이런 말들이 그날 그 시간에 있었던 거는 맞습니까?
있었던 건 맞습니다.
예. 그리고 증인은 그런 내용을 예를 들면 뭐 그 대통령이나 장관한테 들은 얘기를 이거 해도 되냐, 어떻게 할까, 뭐 이런 상의하는 과정에서 또는 그 마이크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어쨌든 전달이 된 게 맞고요.
예.
예. 그리고 그러면 이제 여기 대통령님 지시다라는 표현도 있는데 이것도 분명합니까?
그거는 일여단장하고 칠공칠 특임단장한테, 칠공칠 특임단장은 제가 전화로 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일여단장하고 이거는 제가 지금이라도 되돌아봐서는 제가 제 말로 전화로 야 대통령님 지시다 이렇게 말은 안 했습니다. 그때 전화 전파할 때는 대신에 이런 내용들을 전파하면서 상의하고 논의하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그런 말이 중간중간에 이게 마이크에서 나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어쨌든 증인하고 일여단장하고 상의하는 과정에서 대통령님 지시다 이런 말이 있었던 건 맞네요.
그게 일여단장한테 상의하는 내용이 아니고 일, 일여단장도 제가 지금 돌이켜봐서는 아마 스피커폰으로 이 내용을 다 듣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